안녕하세요. 중랑구부동산 발품입니다. 어제 새벽 아시안컵 십육 강전이 있었는데 정말 심장이 터질 듯한 쫄깃하게 느껴지는 감동은 실로 오랜만이었습니다. 조규성 선수 예선 경기 부진으로 인해 국민적 공분도 많이 사고 욕도 많이 먹었을 텐데 어제 멋진 헤딩골로 골을 넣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깔끔하게 정리된 멋진 골이었고 조현우 선수의 미친 선방으로 인해 승부차기승을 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다음 호주와의 팔 강전도 선전하길 기대해보며 금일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임장지로 나온 곳은 중랑구 상봉동입니다. 소개해드릴 매물은 지하 없는 지상 사 층인 신축 칠 년차 단독주택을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칠 호선인 상봉역은 도보 삼 분 거리, 경춘선 중앙선인 망우역도 도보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학군으로는 상봉초등학교, 상봉중학교, 신현고등학교 등이 있어서 자녀들 통학하기에도 좋습니다. 각종 편의시설로는 홈플러스, 이마트, 코스트코, 엔터식스 등을 도보 오 분 이내로 이용할 수 있는 거리에 있어서 생활하시기에도 편리합니다. 그럼 오늘 매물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구십구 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삼십 평, 연면적 백삼십구 점 이팔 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사십일 점 일삼 평, 건폐율 오십삼 점 칠 퍼센트, 용적률 백사십 점 칠 퍼센트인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사용승인일은 이천십칠 년 팔월 이십일일입니다. 전체적으로 주택 내외부는 칠 년차밖에 되지 않아서인지 크게 손볼 곳은 없습니다. 현재 임대 내역은 일 층 한 가구 주인분이 사용 중이시고 이 층 투룸 한 가구 전세 이억, 삼 층 투룸 한 가구 전세 이억, 사 층 투룸 한 가구 전세 일억 칠천만 원, 전체 보증금 오억 칠천만 원, 월세는 없고요. 전체를 매입해서 가족끼리 거주하실 분들이나 이 계층 정도 입주하시고 두 가구 정도는 임대 놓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래된 집 사서 신축하려고 해도 요새 견적 많이 나옵니다. 매매 금액은 십이억입니다. 내부 영상은 주인분이 부재 중이라 임장 오셔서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좀 더 좋은 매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